안녕하세요. 한국공익실천협의회 김화경 목사입니다. 아, 오늘 제가 공익 실천을 하지만은 합동 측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주로 다뤘는데, 오늘 보다시피 현수막에 보다시피 통합 측에서 제보가 들어왔어요. 그래서 이 전주 예수병원에 대해서 통합 측 소속 뭐 재단법인이죠. 예수병원에 대해서 이제 이렇게 음 자료들이 아 뭐 규정집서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자료들이 이렇게 많이 들어왔어요. 뭐 정확하게 거의 뭐 이렇게 자료를 살펴보니까 어, 들어왔고, 이것은 이제 제보자한테도 그랬어요. 그러지 말고 변호사 상담 후 어쩔 수 없다. 말을 제가 알기로 몇 년째 한 삼 년 이상 제가 알고 있는 거 시간이 지났는데, 변호사 상담 후 이거 사회 공익 차원에서 이거는 고소를 하고 아니면 내가 고발을 하겠다. 그러나 일단은 통합 측에 알려야 되겠다. 그래서 이 동영상을 보시는 통합 측의 총회장님과 임원들, 그리고 또 관계자 여러분들은 보다시피 저기에 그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가 통합 측에 또 자존심이 있잖아요, 또. 예? 그래서 또 제가 이 자료 그대로 건너드릴 그런 그 용의가 있, 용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뭐, 뭐 명백한 자료들이에요. 예. 이거 뭐 직원들하고 뭐 다, 이게 직원이래요, 직원. 직원하고 뭐 납품업체하고 뭐 결탁하고, 또 예수 병원장이 다 알고 있고, 재단 이사회, 여기 나와 있는 대로 병원 이사회도 병원장의 그 임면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대로 뭐 방치한다는 것이 제보자의 그 얘기인데, 여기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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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보된 거 보면요, 뭐 첫째, 둘째, 뭐 셋째에서 쭉 나와 있어요. 직원들 대상으로 뭐, 뭐 애터미 다단계 업체 회원으로 강제로 뭐 가입시켰다. 그것은 불법행위다. 현행법 방문 판매는 직원들이 자발 뭐, 뭐 쭉 뭐 나와 있어요. 또 예수병원은 일 년에 약 이백오십억 원의 의료 소모품 납체인데 피엠씨엠이라는 그 신생업체를 선정했는데, 여기서 뭐 피씨엠 하모 대표와 두 분의 병원 직원의 이름을 뭐 확인할 수가 있다. 뭐 여기 이렇게 나오고 있죠. 뭐 이렇게 이렇게 뭐 이런 거 어, 보니까 뭐 이건 뭐 범죄 행위 같아요. 어, 그러니까 뭐 더 이상 뭐 얘기하면 뭐 하겠어요. 뭐 첫째, 둘째 나가면서 이렇게 쭉 나가고, 어, 예수 에, 이, 저, 저 예수병원, 어? 예수병원 세 번째 보니까 뭐, 아, 두 번째죠. 규정 제십구 조 육십육 조에는 병원의 영업 목적의 행위 및 병원의 이익에 방하는 영업행위 금지, 유해 이중직업 금지 뭐 쭉 나와요. 뭐, 뭐 제가 더 뭐 이렇게 뭐 하면 뭐 하겠어요. 어, 결론은 여기 완벽한 거의 뭐 자료가 있으니까 통합 측 우리 저 김태영 총회장님이 뭐 바르게 하시는 걸로, 작년에도 취임 전에 씨티에스 기독교 감경철 회장 측에서 씨티에스 그 제 생각이지만 씨티에스를 뭐 사유화시키려고 재단법인 만들려고 그렇게 해서 취임도 하기 전에 와가지고 씨티에스 와서 이제 도장을 찍어달라 그랬더니 이제 김태영 목, 목사님이 지금 총회장님이죠. 아, 김태영 목사님이 내가 지금 씨티에스 그 공동대표로 취임도 안 했다. 나, 나 업무도 모른다. 그리고 어떻게 하냐 하면서 이렇게 강직하게 바르게 말씀하셨 거, 하셨다는 그 얘기를 제보를 받았고, 그래서 이제 씨티에스가 한국교회가 공교단이 세웠는데 뭐 재단법인으로 만드는데 일각에서 그러죠. 아까 사유화 시키려고 그런 거다. 그런데 그것을 저지시킨 첫 에, 에, 뭐, 뭐라고 첫 번째 막은 것이 통합측의 김태영 목사님이에요. 그래서 나중에 알고 보니까 우리 총회장 백사회 김종준 총회장님한테도 어, 씨티에스 직원들이 와가지고 이제 도장 찍어달라고 그랬는데, 예, 그걸 단호히 거절하신 걸로 이제 알고 있어요. 우리 그 한국 교계에 뭐 불법 비리가 많은데 완벽한 사람 없고 그렇지만은 이런 그 불법 비리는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것입니다. 에, 통합 측에서 어, 저에게 다시 한번 말씀드린다. 전화 주시면 제가 이 자료 그대로 넘겨드리고, 아니면 또 제보자랑 연결시켜서 아마 이건 뭐, 에, 뭐 상당히 뭐 좀 이렇게 큰 병원인 것으로 어, 알고 있어요. 뭐 약 뭐 그 직원들이 약 그 사백, 천사백 명의 직원들이 있고 연매출도 뭐 천오백억 원 이상 된다고 그러면은 뭐 그렇게 작은 병원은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서로 영, 뭐 자존심도 있고 그런데, 어, 일단은 그 기회를 드리겠습니다. 통합 측 <laughs> 연락 주시기 예, 바랍니다. 오늘 한국공익실천협의회 김화경 목사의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그 영혼의 작은 절규는 오늘 이렇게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